이분이 얼마나 많은 기대를 해주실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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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되는데요. 박성웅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요즘 국민사형 투표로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시는데요. 최악의 악 다 드릴게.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존재감만으로도 이름 박성웅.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영상 촬영이니까 손도 한번 흔들어봐 주시고, 자, 오른쪽까지. 네, 네, 그 오른쪽 끝까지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박성웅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성웅 씨 정말 멋있죠? 네, 여러분 실물로 보면 바로 이분이 박성웅이라는 걸 다시 한번 짐작하실 겁니다. 자, 이어서 요즘 대세 배우죠. 열일하는 배우입니다. 임지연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방금 박성웅 씨와 함께 국민사형 투표를 함께하고 있는 임지연 씨가 이곳에 등장하시겠고요. 오늘 이 현장에 국민사형 투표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십니다. 박성웅 씨, 임지연 씨, 설혜영 씨까지. 네. 더 글로리로 요즘 세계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배우 임지연 씨가 무대 위로 오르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연기파 배우를 눈앞에서 보고 계십니다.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오른쪽 끝까지도 시끄러운 미소 전해주시면서 임지연 씨 고맙습니다. 네, 파이팅을 외쳐주셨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요즘 환한 미소만큼이나 절정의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배우 임지연 씨가 내일 공개되는 최악의 악 VIP 시사회 현장에 함께 하셨습니다.